깊은 밤, 다락방의 촛불 아래에서 우리는 오래된 질문들과 마주합니다. 요한의 다락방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의 주제입니다.
하나님은 인신 제사를 금지하셨는데 왜 사사기에는 입다가 딸을 번제로 바친 이야기처럼 보이는 장면이 등장하는 걸까요?
오늘은 이 질문에 대해 논리적이고 성경적인 관점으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사사기 11장에서 입다는 암몬 족속과의 전쟁에 나가기 전에 이렇게 서원합니다.
누구든지 내 집에서 제일 먼저 나와 나를 영접하는 자를 내가 주께 바쳐 번제물로 드리겠습니다.
결국 그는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옵니다. 그런데 그를 가장 먼저 맞이한 이는 바로 그의 외동딸이었습니다. 많은 비판자들은 이 장면을 보며 묻습니다.
하나님은 인신제사를 금하신다면서 왜 이런 소원을 들어주셨는가? 결국 인신제사를 받으신 것 아닌가?
표면적으로는 그렇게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깊이 들어가 보면 이 사건은 하나님의 모순이 아니라 인간의 무지와 성급함이 드러난 비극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구약 전체에서 일관되게 인신제사를 금지하십니다.
너는 네 자녀를 몰렉에게 주어 불로 통과하게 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또 이르라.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든지 이스라엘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든지 그의 자식을 몰렉에게 주면 반드시 죽이되 그 지방 사람이 돌로 칠 것이요, 나도 그 사람에게 진노하여 그를 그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이는 그가 그의 자식을 몰렉에게 주어서 내 성소를 더럽히고 내 성호를 욕되게 하였음이라. 너는 스스로 삼가 내 앞에서 멸망한 그들의 자취를 밟아 올무에 걸리지 말라. 또 그들의 신을 탐구하여 이르기를 이 민족들은 그 신들을 어떻게 섬겼는고 나도 그와 같이 하겠다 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는 네가 그와 같이 행하지 못할 것이라. 그들은 여호와께서 꺼리시며 가증히 여기시는 일을 그들의 신들에게 행하여 심지어 자기들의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들에게 드렸느니라. 자녀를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는 자를 너희 가운데 용납하지 말라.
또 자기 자녀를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복술과 사술을 행하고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심히 노하사 그들을 그의 앞에서 제거하시니 오직 유다 지파 외에는 남은 자가 없으니라.
그 외에도 예레미야 7장 31절, 19장 5절, 32장 35절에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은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행해진 인신 제사를 강력하게 규탄하시며 이는 하나님이 명령하시거나 생각하신 적도 없는 끔찍한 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에스겔 16장 20절에서 21절, 23장 37절에서 에스겔 선지자 역시 이스라엘의 죄악을 열거하며 자녀를 우상에게 제물로 바친 행위를 비난합니다. 시편 106편 37절에서 38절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에게 자녀를 제물로 바친 과거를 회상하며 이는 피 흘림의 죄악이었음을 고발합니다. 이 예시로 알 수 있듯이 성경 여러 곳에서 인신 제사는 극악한 죄로 규정되어 있으며 하나님은 이를 매우 혐오하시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인신제사를 가증한 일로 여기시고 철저히 금하셨습니다. 따라서 입다의 사건을 두고 하나님이 인신제사를 받으셨다고 해석하는 것은 본문의 흐름을 곡해하거나 성경 전체의 일관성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입다는 사사시대의 인물입니다. 사사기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어 백성들이 각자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행했던 혼란스러운 시대를 배경으로 합니다. 사사기 21장 25절은 그 당시의 영적, 도덕적 상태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입다의 서원은 이러한 혼란스러운 시대적 배경 속에서 하나님의 율법에 대한 정확한 이해 없이 오직 전쟁에서의 승리라는 눈앞의 결과에만 집착하여 이루어진 무지하고 경솔한 약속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뜻을 신중하게 구하기보다는 주변 가나안 문화의 그릇된 종교적 관습에 깊이 영향을 받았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입다가 살았던 시대의 가나안 문화는 다신교를 숭배했으며 그들의 종교의식에는 충격적인 인신 제사라는 끔찍한 행위가 깊숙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추측이나 과장이 아니라 성경 자체의 기록과 현대 고고학의 발굴, 그리고 당대의 문헌들을 통해 명백하게 확인되는 역사적 사실입니다. 먼저 성경의 생생한 증언을 살펴보겠습니다.
구약 성경 곳곳에서 하나님은 가나안 족속이 그들의 자녀를 제물로 바치는 것을 매우 끔찍하게 여기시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특히 몰렉이라는 신에게 어린 자녀를 불에 태워 바치는 의식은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키는 대표적인 가증한 행위로 묘사됩니다. 레위기 18장 21절, 신명기 12장 31절, 예레미야 7장 31절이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현대 고고학적 발굴 결과와 고대 문헌들은 성경의 기록을 더욱 강력하게 뒷받침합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북아프리카의 고대 페니키아 도시국가였던 카르타고입니다. 기원전 8세기부터 2세기까지 번성했던 이 도시에서는 수천 개의 유아 유골이 담긴 항아리가 발견되었습니다. 이 항아리들은 비문과 함께 발견되었으며 많은 학자들은 이것이 몰렉을 비롯한 신들에게 바쳐진 어린아이들의 제물이라고 해석합니다. 특히 카르타고의 토펫이라고 불리는 특별한 봉헌구역에서 발견된 어린이 유골들의 상태, 항아리의 형태, 함께 발견된 비문 등을 분석한 결과 이 어린이들이 자연사하거나 단순 매장된 것이 아니라 특정한 종교적 의례의 희생 제물이었을 가능성이 높다는 주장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특히 불에 탄 흔적이 있는 유골들이 발견되면서 몰렉 인신제사의 가능성은 더욱 높아졌습니다. 신학자, 고고학자, 역사가들은 페니키아라는 단어가 붉다 또는 자주색을 뜻하는 셈어 카나안과 동일어라고 추론하는데 모두 동의하고 있습니다. 페니키아가 성경에 등장하는 가나안이었다는 것에는 이견이 없는 상태이죠. 따라서 페니키아의 카르타고에서 발견된 어린이 유골들이 담긴 항아리는 가나안에서 인신 제사가 이루어졌을 것이라는 실질적인 증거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리스와 로마의 역사가들은 카르타고인들이 위기 상황이나 특별한 의례 때 신들에게 어린아이를 제물로 바쳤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플루타르코스, 디오도로스 시켈로스, 퀸투스 크루티우스 루푸스와 같은 역사가들의 기록은 이러한 주장을 뒷받침합니다. 플루타르코스와 디오도로스 시켈로스와 같은 이들은 카르타고인들이 청동으로 만든 몰렉 신상에 어린아이를 상체로 올려 불에 태워 바쳤다고 기록했습니다. 특히 디오도로스 시켈로스는 위기 상황에서 수많은 귀족 자녀들이 이러한 방식으로 희생되었다고 상세하게 묘사합니다.
독일의 구약학자 오토 아이스펠트는 1935년에 몰렉 숭배가 고대 셈족 종교에서 실제로 자녀 제사를 요구했던 신격이었다고 주장하며 이를 고대 셈족 종교에서 자녀를 제물로 바치는 신이라고 명확하게 정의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고대 아시리아 문헌이나 히타이트 문서에서도 제의적으로 사람을 바치는 풍습에 대한 암시가 발견되기도 합니다. 후대 유대교 전통에서는 몰렉 숭배의 한 형태로 불로 뜨겁게 달궈진 몰렉 신상 두 손 위에 아이를 올렸고 비명을 지르며 타들어가는 아이를 제물로 바치는 소름 끼치는 의식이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이러한 내용은 탈무드를 비롯한 랍비 문헌에도 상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미드라시 타후마 바이트 하난 부록 2장 2절에서 몰렉 숭배 의식을 상세하게 묘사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강조된 히브리어 본문 내용의 한국어 번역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몰렉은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 어떻게 있었는가? 예루살렘 바깥 멀리 떨어진 곳에 만들어진 형상이었으며 송아지 얼굴에 사람처럼 팔을 벌린 모습이었다. 마치 친구로부터 무엇인가를 받기 위해 손을 벌린 사람과 같았다. 그들은 그 형상을 뜨겁게 달고 손이 불처럼 되게 하였다. 그리고 그 앞에는 7개의 칸이 있었고 각 사람이 바치는 제물에 따라 들어갔다. 새를 바치는 자는 첫 번째 칸에, 염소는 두 번째 칸에, 어린 양은 세 번째 칸에, 송아지는 네 번째 칸에, 어린 황소는 다섯 번째 칸에, 황소는 여섯 번째 칸에 들어갔다. 자기 아들을 바치는 자에 대해 제사장들은 이보다 더 큰 것은 없다고 말하며 일곱 번째 칸 안으로 들어가 그 형상에 입을 맞추었다. 호세아 13장 2절에 기록된 바와 같이 사람을 제사하는 자들이 송아지에게 입맞추도다라는 내용이 바로 이 행위였다. 제사장들은 그의 아들을 빼앗아 몰렉의 손에 올려놓고 북을 쳐서 아비와 아들의 울음소리를 듣지 못하게 하였다. 아이의 내장이 그 위에서 짓눌렸고 아이는 숨이 끊어질 때까지 울부짖었다. 랍비 유다 하레비는 이것이 바로 예레미야 7장 31절에 기록된 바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 있는 도벳의 산당에 그의 아들들을 불살랐음이라는 말씀의 의미라고 말했다. 도벳이란 무엇인가? 바로 그들이 북을 쳤던 곳이다. 모음이란 무엇인가? 아이가 울부짖을 때 제사장들이 몰렉에게 당신을 기쁘게 하소서, 당신에게 즐거움이 되기를 이라고 말했던 것이다. 보라, 그들이 어떻게 우상 숭배를 했는지 말이다.
결론적으로 성경에서 기록한 자신의 자녀를 불 가운데 지나가게 하는 행위는 실제로 행해진 역사적 기록임이 증명됩니다. 이처럼 성경의 기록, 고고학적 증거, 그리고 고대 문헌 기록은 입다 시대 주변 가나안 문화의 인신 제사가 실제로 존재했으며 심지어 종교의식의 일부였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뒷받침합니다. 입다는 이러한 잘못된 문화적 환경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고 무지하고 경솔한 서원을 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역사적, 문화적 배경을 이해하는 것은 입다의 서원 사건을 단순히 개인의 잘못된 행동으로만 치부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는 당시 만연했던 그릇된 종교적 관습의 영향을 받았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쯤에서 여러분은 이런 의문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입다의 그 끔찍한 서원을 막지 않으셨을까요? 이 질문은 매우 중요하며 다음 부분에서 더 깊이 논의해 보겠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입다가 암몬 족속과의 전쟁에서 승리했다는 사실을 근거로 하나님께서 그의 서원을 묵인하시고 응답하신 것이 아니냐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이는 사건의 인과관계를 잘못 파악한 해석입니다. 입다의 전쟁 승리는 그의 잘못된 서원 때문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긍휼에 기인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의 어리석은 기도나 잘못된 동기에도 불구하고 그의 주권적인 뜻과 은혜 안에서 응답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응답은 우리의 잘못된 행동을 정당화하거나 승인하신 것이 결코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입다의 승리는 그의 끔찍한 서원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셨다는 증거가 될 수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그의 백성을 사랑하시기에 그들의 어리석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구원하신 것입니다. 입다가 자신의 딸을 실제로 불에 태워 번제로 드렸는지에 대해서는 오랫동안 논쟁이 있어 왔습니다. 히브리어 원문을 자세히 살펴보면 그가 딸을 실제로 불태웠다는 직접적이고 명확한 묘사는 발견되지 않습니다. 사사기 11장 37절부터 40절에는 오히려 다음과 같은 표현들이 반복적으로 나타납니다.
이 일만 내게 허락하사 나를 두 달만 버려두소서. 내가 내 여자 친구들과 산에 가서 나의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겠나이다.
그가 그 여자 친구들과 가서 산 위에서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고 그는 자기가 서원한 대로 딸에게 행하니 딸이 남자를 알지 못하였더라. 이것이 이스라엘의 관습이 되어 이스라엘의 딸들이 해마다 가서 길르앗 사람 입다의 딸을 위하여 나흘씩 애곡하더라.
일부 학자들은 이러한 구절들을 근거로 입다의 딸이 실제로 죽임을 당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서원으로 인해 결혼하지 않고 평생을 성전에서 제의적인 봉사를 하며 독신으로 살았다고 해석합니다. 즉, 여기서 번제라는 표현은 문자적인 제사보단 완전한 헌신을 상징하는 비유적인 표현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해석이 명확한 결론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성경 본문 자체가 입다의 딸이 실제로 인신 제사의 희생양이 되었다라고 명백하게 증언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이 사건을 단정적으로 인신제사의 사례로만 보는 것은 섣부른 판단일 수 있습니다. 철학자 엘빈 플랭팅거는 자유의지가 있으려면 올바른 선택뿐만 아니라 잘못된 선택을 할 가능성 또한 존재해야 한다라고 주장합니다. 입다는 바로 그 자유의지를 사용하여 극도로 어리석고 비극적인 선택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자유를 주셨고 그 자유 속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선택에 자동적으로 동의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하나님은 인간의 이러한 어리석은 선택조차도 그의 광대하고 신비로운 구속 역사 안에서 사용하시는 분이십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입다의 잘못된 선택이 옳았다라고 주장할 수는 없습니다. 입다의 이야기는 오늘날 우리의 삶에도 깊은 질문을 던집니다. 때로는 목표만 좋다면 수단은 상관없다는 식의 결과 지상주의적인 사고방식에 빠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입다의 비극은 이러한 논리가 얼마나 위험하고 파괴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입다의 이야기 전체를 살펴보면 그의 서원에 대한 하나님의 직접적인 명령이나 동의는 단 한 줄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침묵하십니다.
하지만 이 침묵은 결코 동의나 묵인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침묵은 잘못된 믿음과 어리석은 선택이 얼마나 끔찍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묵묵히 보여주는 강력한 경고입니다. 성경은 때로는 영웅들의 아름다운 이야기뿐만 아니라 불완전한 인간들의 연약함과 어리석음까지도 가감없이 기록합니다. 이는 성경이 완벽한 인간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불완전한 인간들 속에서 끊임없이 역사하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입다의 비극을 통해 우리는 믿음이란 단순한 열정이나 맹목적인 헌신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깊은 이해와 분별력 위에 견고하게 세워져야 한다는 중요한 교훈을 얻게 됩니다. 요한의 다락방은 앞으로도 성경 속에 이해하기 어려운 질문들을 성경적으로, 역사적으로, 그리고 논리적으로 깊이 탐구하여 시청자 여러분의 믿음의 여정에 작은 도움이라도 드리고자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흥미롭고 깊이 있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